아, 승현이가 아주 기념으로 전망대 올라와서 지금 이거 동전, 이게 동전 하나 <laughs> 4,000짜리다, 4,000원. 또 이거 탑, 다 뺐어. 어따, 이것도 하나 사고, 전망대 탑. 이거 샀다, 이거. 아이고. 전망대, 남산 전망대. 아, 손자고 왔어요. 남산 전망대. 아, <laughs> 자, 자.
일로 오세요. 아빠 어디 있어? 죄송합니다.
됐어. 그러면 어쩌 찍은데? 너 찍으려고 뭐 돈 줘야 되냐, 이것도?
돈 안 줘도 돼.
그거 누구 한번 찍어봐. 응. 이거 어쩌 찍은데? 애기 한번 찍어줬어.
뒤로 가실래요? 뒤로?
뒤로, 물로.
이거 따라서 포즈하면 돼요.
응, 그렇지. 따라서 해. 그러면.
한 분만 서 계세요. 한 분. 이거 포즈하면 돼요.
포즈 이렇게 따라서.
좀 가르쳐줘봐요. 외국에서 와갖고 모르겠어. 외국에서 와서.
그냥 안 해.
어, 가서 봐.
옮겨졌다.
아, 야, 이리. 야, 됐다. 아, 이 서봐봐.
안 해.
가서 봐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괜찮아.
오케이.
이라고 가, 살짝 이라고 하면 같이.
저런 거, 난 저런 게 싫어.
서 있기만 해. 나가 찍, 하나만 찍어, 하나만 찍으려고, 하나만 나 찍으려고. 같이. 그러니까.
1층에서.
여기 가서 내가 찍으려니까.
와, 잘 나온다.
저 어디, 찍어봐. 사진 한번 넣어봐. 가서 됐어, 됐어.
잘해보세요.
얼른, 얼른. 안 나온다. 이거 뭐야?
아저씨부터.
거기 좀 들어봐, 약간.
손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.
예?
포즈를 맞게 해야 돼요.
야, 안 맞은다?
손을 드셔야 돼요, 이렇게.
손을 이렇게 드셔야 되는데, 이렇게.
아, 이렇게? 아, 우리 애기만 찍으면 돼, 우리 손자.
이걸 해야 찍을 수 있어요.
예?
이걸 해야 찍을 수 있어요.
이렇게.